때는 2세기 말, 한왕조의 권위는 땅에 떨어지고 중국 대륙은 군웅할거의 전란의 세상을 맞이한다. 스스로 패도를 걷는 사람, 대의를 이루려는 사람, 믿는 자를 위해서 싸우는 사람. 많은 영웅 호걸이 난세의 이름을 남기고 그리고 사라져갔다. 소교, 교현의 딸. 공명정대한 아버지 밑에서 청렴한 가풍으로 자랐다. 천성적인 영리함과 미모를 겸비해 언니 대교와 함께 이교라고 불려 세상에 알려졌다. 손호의 군세에 보호된 후 대교는 손책에게 시집가고 소교는 주유에게 시집간다. 두 부부가 다 사이가 좋아 손호를 인솔하는 두 명의 영웅을 격려해 때론 싸움터에 나서 궁지에서 구해냈다. 황건 토벌군과 반동탁연합에 참가해 큰 명성을 얻은 손호의 군세는 그 다음으로 형주의 유표와 싸워 승리한다. 그러나 이 싸움으로 손견이 전사해 후사는 젊은 손책에게 맡겨진다. 손호를 이끄는 몸이 된 손책은 주유와 힘을 합해 계속하여 쾌속 진격한다. 소교도 주유를 도와 싸움터를 종횡무진하며 여러 장수에게 뒤떨어지지 않고 분투해 손호의 세력 확대에 크게 공헌했다. 이윽고 손책이 병으로 쓰러져 손호의 운명은 주유에게 맡겨지게 된다. 친구를 잃은 슬픔과 책임의 무거움에 괴로워하는 주유를 소교는 천성의 밝음으로 섬기며 함께 싸웠다. 손호가 천하를 제패해도 여전히 평온한 세월은 오지 않는다. 주유는 정무에 분주하고 소교는 그 일을 보조한다. 그러나 다망한 나날 속에도 두 사람의 삶엔 웃음이 넘치고 있었다. 이 전기는 후세까지 구전되어 유구한 시간을 경과한 지금까지도 그 화려한 궤적을 남기고 있다.